안녕하세요. 코스모 뷰티톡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코스모 뷰티 디렉터 최향진.
저는 박은지.
저는 황민영입니다.
코스모 뷰티 어워드 심사를 맡아주신 박은지 아나운서랑 황민영 기자를 모시고 올해 꼭 2016년에 꼭 주목해야 될 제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나와 있는 요 아이들이 이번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올해 그 업계에서 봤을 때 가장 좀 인상 깊은 제품이 있었을 것 같은데,
1일 1팩이라는 어떻게 보면 뷰티 운동 같은 그런 제품 중에서도 단연 시트마스크, 이 호일마스크가 좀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종류가 나왔는데 그냥 이 제품이 출시되면서 그냥 모든 게 all kill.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었어요. 그 제품을 한번 직접 뜯어볼까요?
여기에 갈색병 에센스, 마법 에센스가 이게 여기 반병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 갈색병 에센스가 이 하나에 반이나 들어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죠.
그렇죠.
사실 이거 자기,
유효 성분이 그만큼 들어있는 거죠. 에센스 반병 정도에.
네, 이거 자기 전에 이거 한 방울씩 콩알만큼 짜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건데,
얼굴에 이렇게 부착을 하고 나면은 한 10초, 15초 정도 되면은 따뜻한 열감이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체온이 올라가다 보니 당연히 유효 성분이 속으로 깊게 침투, 빠르고 깊게 침투가 되는데 그게 무려 25배나 빠르게 침투가 된다.
그러니까
일반 팩에 비해서 25배나 빠르게요?
이거는 그냥 한 번 딱 쓰고 나면 다음날 분명히 좀 전날하고 달라진 느낌?
올해 정말 핫하게 등장해서 진짜 올 한 해를 아주 하얗게 불태웠던 우리 에스티로더의 호일마스크 만나봤는데, 한 줄 평!
죽기 전에 한 번은 꼭 써봐야 할 마스크.
10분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호사.
크리스마스 때 꼭 선물 받고 싶은 아이?
아, 이거 은지 씨 지인은 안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